세인트루이스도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시리즈의 로테이션을 발표했는데요. 김광현 선수가 1차전 깜짝 선발로 발표가 됐습니다. 토론토 팬들이 맷 슈메이커의 1차전 선발을 반대하고 비난했던 것처럼 혹시라도 김광현 선수가 비난을 받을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 세인트루이스의 팬페이지를 열어봤습니다. 스프링 트레이닝 때까지만 해도 세인트루이스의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를 하냐 못하냐, 불펜이라도 들 수 있냐 없냐 이런 얘기를 들었던 김광현 선수가 플레이오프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 1차전 선발이라니, 상대적으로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의 에이스였고 에이스 대접을 받았지만 김광현 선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온갖 힘든 일을 겪으면서도 이렇게 플레이오프 1차전 선발이 되다니 정말 기뻤습니다. 세인트루이스 팬들은 잘 모르고 저희들은 아는 사실이 하나 있죠. 김광현 선수는 큰 경기 경험이 많으며 대한민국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왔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와일드카드 시리즈에서도 정말 이번 깜짝 선발이 깜짝 선발로 끝나지 않고 세인트루이스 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활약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가 나기 전에 커뮤니티에서 팬들이 했던 대화를 보면요. 어떤 분이 1차전은 플레어티, 2차전은 웨인라이트, 3차전은 KK 이렇게 올리시니까 다른 분이 거기 댓글에 킴이 세 번째일 리가 없어. 킴은 가장 휴식을 많이 취했고 잭은 그렇게 되면 짧은 휴식만 하고 올라와야 돼 라고 얘기를 하죠. 원래 댓글을 쓰셨던 분이 잭이 짧은 휴식이라고? 아닌데 프라이데이 금요일날 던졌으니까 토, 일, 월, 화 쉬고 보통의 5일 간격 투구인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킴은 하루 더 쉰 거고. 거기에 다시 답을 하시죠. 하지만 킴이 way better. 킴이 훨씬 좋았다. 김광현 선수가 시즌 내내 훨씬 좋은 모습을 보였다. 뭐 이런 얘기죠. 이분은 I think Kim is going to start us out. TBH는 to be honest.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킴이 1차전 선발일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KK, do you love me? 이거는 한국에서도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너나 사랑하니? 너나 좋아해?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한테 중요한 큰 일을 맡길 때 잘해달라는 뜻에서 너나 사랑하지, 너나 좋아하지, 그러니까 이거 잘해줘. 1차전 승리 부탁해. 이분은 결국 1차전 선발이 킴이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제 공식 발표가 나왔죠. 김광현 선수가 1차전, 플레어티가 2차전, 그리고 만약 3차전이 열리면 웨인라이트가 3차전, 이렇게 공식 발표가 납니다. 공식 발표가 난 후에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온 댓글들을 보면 KK와 샌디에고는 서로 상대방 유형의 투수와 라인업을 만난 적이 없다. KK는 샌디에고 같은 타선을 만난 적이 없고 샌디에고는 KK 같은 투수를 만난 적이 없다. 그러니까 KK와 샌디에고가 서로 어떻게 매치업이 될지 굉장히 흥미롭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웨이노에겐 안 됐지만 KK와 플레얼티가 더 잘하기는 했다. 물론 웨이노가 1차전 선발로 나가는 게 더 보기에 좋기는 하다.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되는 게 KK와 플레얼티가 더 잘했다고 인정을 하시면서도 웨인라이트가 10년 넘게 세인트루이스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웨인라이트가 1차전 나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팬으로서의 바람이죠. 밑에 분이 얘기를 하시는 거는 웨인라이트가 토요일날 던졌기 때문에 1차전에 던지게 되면 너무 짧은 휴식을 하고 나오는 거니까 3차전이 맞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첫 댓글은 나는 웨인라이트가 1차전 선발인지 알았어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 분이 KK가 더 꾸준했어. KK가 더 꾸준하게 잘했다는 거죠, 이번 시즌에. 그리고 다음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도 웨이노가 2차전 선발은 할 줄 알았어. KK가 웨이노보다 더 잘했다는 건 인정해. 하지만 웨이노가 플레얼티보다는 더 잘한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댓글을 쓰셨던 분이 플레얼티가 작년에 절반이라도 해줬으면 좋겠어. 플레얼티가 작년만큼만 해줬으면 좋겠다는 세인트루이스 팬의 그런 슬픈 절박한 이런 바람이죠. 여러분, 저는 솔직히 세인트루이스 댓글창을 열기 전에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토론토의 슈메이커 선수처럼 욕을 먹진 않을까, 비난을 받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세인트루이스 팬들이 생각하기에도 KK 김광현 선수의 올해 시즌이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기뻐요. 김광현 선수가 세인트루이스 팬들에게 인정을 받는 것 같아서 정말 기쁘고, 웨인라이트나 플레얼티 같은 메이저리그에서도 내놓으라 하는 그런 선발 투수들에 비해서도 더 잘한다는 평가를 받아서 1차전 선발을 실력으로 따냈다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김광현 선수와 류현진 선수가 나오는 그 시합이 추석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한국 추석에 한국 선발 투수, 대한민국의 에이스 두 명이 동반 출격을 해서 같이 승리를 따내는 그런 즐거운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 기자님과 저는 야구야구에서 플레이오프 기념 플레이오프 결과 맞추기 이벤트를 할 건데요. 플레이오프 결과 맞추기 이벤트는 곧 영상이 올라오면 여러분이 댓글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플레이오프 예상 성적, 예상 승리팀 해서 맞추시면 여러 선수들의 사인볼 및 메이저리그 경품을 여러분께 나눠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에 제가 올리는 영상 꼭 봐주시고 거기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김 기자님과 함께 여러분께 많은 메이저리그 사은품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